노총각이랑 결혼하면 애기 있어도 용서해야 되나요? 저는 시골에 사는 농부입니다. 주위에 여자가 없어서 48살에 국제결혼했어요. 부모님 성화로 베트남 가서 에이전시에서 소개해준 여자들이랑 차 몇 번 마시고 결정했습니다. 저는 한 여자를 만났는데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 여자는 베트남 친정에 매달 100만원씩 보내주는 조건이면 결혼해준다고 했습니다. 국제결혼 얘기는 많이 들어봐서 용돈은 각오하고 있어 흔쾌히 조건을 들어준다 했어요. 결혼 생활은 생각보다 훨씬 좋았어요. 와이프 결혼 비자도 수월하게 받고 아들도 생겼습니다. 결혼 후 고향이 그리울까봐 1년에 두 번씩 베트남에도 다녀왔습니다. 와이프가 친정 가는 걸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그런데 이유가 다 있었습니다. 베트남에서 자고 있는데 아내가 몰래 나가는 걸 봤어요. 행동이 수상해서 따라갔고 알고 보니 와이프가 결혼 전에 낳은 아들이 있었고 집 근처에서 장모님이 대신 키워주고 있었던 거였어요. 그동안 제가 매달 보낸 100만 원으로 전남편이랑 그 애랑 먹고 살고 있더군요. 내 돈으로 호의호식하고 있다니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사기 결혼 아니고 뭔가요? 그동안 100만 원씩 꼬박꼬박 보낸 것도 아깝고 속은 제 자신도 바보 같아서 자괴감이 듭니다. 국제결혼 생각 있는 남자분들 조심하세요. 저같이 사기당하는 일 없도록 사연 남깁니다. 다시 잘 살아나갈 힘을 주세요.